안녕하세요. 싸랑나비입니다. 3월 11일 1분 경제입니다. 내 집 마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신생아특례대출 한 번쯤 들어보셨을 텐데요. 2년 내 출산한 가구에 저금리로 대출을 해주는 신생아특례대출로 9억 원 이하 아파트 거래가 증가했다는 소식입니다. 이 대출로 구매할 수 있는 주택 금액이 9억 원 이하이기 때문인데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자료에 따르면 이달 신고된 아파트 거래 중 70% 이상이 9억 원 이하의 아파트라고 합니다. 침체된 부동산 시장의 회복의 발판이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평가입니다. 국토부에서 공영주차장에 장기 주차된 일명 알박기 차량들을 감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간 무료 공영주차장에 장기로 주차된 차량들로 인해 인근 주민들이 피해를 보고 있지만 법적으로 규제할 방법이 없었는데요. 오는 7월부터는 1개월 이상 방치 차량에 대해 강제 견인이 가능하도록 주차장법을 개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10년 이상 노후된 기계식 주차장에 대한 관리 강화 내용도 개정될 예정이라 합니다. 미국에 이어 영국에서도 비트코인의 ETF를 허용했다는 소식입니다. 그 때문인지 오늘 11일 비트코인의 금액은 72,000달러 한화로 1억 원을 기록했다고 하네요. 비트코인은 올해에만 약 69%가량이 상승했다고 합니다.